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저는 한화오션을 같이 보실 건데 오늘 엄청난 기사가 터져 나왔습니다. 바로 엄청난 수주 소식이었어요. 그런데 이 소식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오히려 엄청난 폭락을 보여줬습니다. 고저진폭 약 13%짜리 음봉이 나오면서 윗꼬리가 크게 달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 말은 즉슨 뭐예요? 이 위에서 뭔가 매물대가 많이 쌓여 있구나. 두 번째는 오늘 외국인들이 140억까지 매도를 하면서 결국 차익 실현을 했구나 라고 하는 모습인데, 이런 큰 손들이 왜 이렇게 이탈을 할까요? 결국엔 어떤 이유인지를 알고 계셔야 되겠고요. 최근에 마스가 프로젝트가 불발될 것이다 라는 또 악재가 나오고 있는데 한화오션은 왜 미친 척 투자를 하고 있는지 그 이유를 알고 계신다면 지금의 주가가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보신 분들과 안 보신 분들의 계좌 차이가 정말 크게 날 수 있음을 여러분들께 확신을 가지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기대해도 좋겠고요. 끝까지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는데요. 저는 일반 유튜버가 아니라 이렇게 28회 투자자산 운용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5% 안에 들어왔다. 누가 인증해줬다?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책임감을 가지고 영상 앞에 나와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은 딱 한 가지만 해주시면 됩니다. 바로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요, 영상 제작에 너무나도 큰 힘이 됩니다. 1초면 되니까요. 여러분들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우리 영상 끝까지 보시게 된다면 최근에 우리나라 시장은요, 사상 신고가에 도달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여러분들 계좌가 빨간색으로 물들여져 있지 않는다면 여러분들 무조건 어떤 잘못을 하고 있는 겁니다. 수급 기반의 실적 기반의 기회주를 여러분들께 영상 마지막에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요. 이 종목 가져가시면서 우리 여러분들도 계좌 극복해 나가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여러분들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우리가 무조건 알고 계셔야 될 게 바로 11만 2,500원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엄청난 하락이 보여주면서도 어디에서 브레이크가 걸렸다? 11만 2,500원에서 정확하게 이렇게 브레이크가 걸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여러분들 이 선은요, 우리 외국인들이라던가 큰 손 중에도 우리 기관들이 지속적으로 관리를 하고 있는 포지션이다라고 하는 거 절대적으로 잊으시면 안 되는데, 더 중요한 건요, 아니 오늘 엄청난 기사가 터져 나왔어요. 여러분들 수주도 이런 수주가 없습니다. 정말 우리 2조 원짜리 규모의 이중연료 컨테이너선 7척, 7척을요 수주를 통해서 글로벌의 입지를 확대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더 중요한 건요, 에버그린과 함께 대만의 빅2와 모두 계약하면서 대만 수주 무조건 한국이다 라고 하는 완벽한 입지를 따냈습니다. 특히 방산만이 아니라 이제는 선사로도 능력이 있는 기업이다라고 하는 걸 확실하게 보여주는 엄청난 수주 소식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의 반응은요, 주가가 11만 5천 원까지 올라갔다가 종가가 11만 2천, 지금은 500원까지 떨어졌어요. 그러면서 윗꼬리 긴 음봉에 가까운 양봉이 만들어졌습니다. 실제 수급을 보게 되면요, 외국인들은 엄청난 매도를 했고요. 기관은 그냥 눈치 보기만 했고 개인들만 순매수를 해줬는데, 여러분들 이게 어떤 뜻일까요? 그렇습니다. 뉴스를 보고 개인만 추격 매수를 했다. 거기다가 외국인들과 기관들은 일부분의 차익 실현했다. 거기다가 여러분들 공매도가 늘어났어요. 여러분들 공매도만 100억이 터졌습니다. 100억이 터지는 이 시점에서 이 하나는 꼭 알고 계셔야 돼요. 대체 왜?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이해가 안 되면요, 지금의 주가가 이해가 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요, 이 악재들을요 밟고 딛고 올라갔을 때 주가가 떨어지지 않는 선이 있습니다. 이때 아, 악재가 끝났구나. 자, 그러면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될 수 있겠구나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으니까요. 악재를 먼저 알아야 앞으로의 상승 구간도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부터 알고 계셔야 돼요. 큰 손이 던진 이유가 단순 수주만 보지 않습니다. 특히 외국인들은요, 일가 확보 인정합니다. 그런데 실적 반영은요, 2029년부터 돼요. 그렇다는 건 뭐예요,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내부적으로 보았을 때 아, 이거 매도해도 주가가 덜 빠지겠구나 라고 하는 것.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양밍 해운건은 올 여름부터 내부 정보로 시장이 계속 돌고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들은요, 이미 엄청난 횡보를 통해서 물량을 매집하고 있었고요. 이 매집을 통해서 주가의 상승 구간에 뉴스에 팔아라 전략을 정확하게 실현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런데 사실상 저는 이것도 있겠지만 이 두 가지를 손꼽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지금부터는요, 수첩이 있다면요, 꼭 열고 적으면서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2025년 9월 17일입니다. 그죠? 18일 우리 새벽 시간에 가장 중요한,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영향력 있는 이벤트가 발표가 됩니다. 새벽 3시쯤에요. FOMC에서 우리나라와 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금리 인하, 어디에 금리 인하? 미국에서의 금리 인하의 발표 기대감이 지금 우리나라 시장뿐만 아니라 전 세계 시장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따라오세요. 지금 우리나라 시장이요, 최대 사상 신고가에 도달했어요. 자, 이 신고가를 도달했을 때 어떤 무슨 이유 때문에 사상 신고가에 도달했을까요? 여러분들 별표를 수만 개 칠 필요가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때문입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여러분들 주식시장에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들입니다. 혼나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요. 엄청나게 주가가 빠졌을 때 가장 큰 악재가 뭐였어요? 외국인들이 5조 넘게 팔았는데 이게 뭐예요? 팔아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 그렇습니다. 미국에서 관세를 매기겠다라고 하는 소식 속에 전 세계가 주가가 떨어지고 우리는 신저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런데 신저가를 기록했을 때 주가가 수직 상승하기 시작했어요. 왜? 미국에서요. 관세를요. 90일 동안 유예하겠대요. 정확하게 90일 동안 주가가 상승을 합니다. 그죠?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주가가 옆으로 횡보하고 있는 이 시점에 어떤 이유가 나와요? FOMC에서 미국 FOMC, 미국 금리가 3.5에서 더 인하를 할 건데 인하 발표 기대감이 93%가 넘어갔습니다. 그 말은즉슨 뭐예요? 금리 인하에 주가는 베팅하고 있다. 자, 여러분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금리 인하는 뭐예요? 여러분들 우리나라 같은 우리 정말 약세 시장은 더 중요하지만 금리 인하는요. 여러분들 주머니에 당장 돈이 생깁니다. 돈이 생긴다는 건요. 결국엔 뭐예요? 주식 투자처럼 위험 수단에 돈이 몰린다는 거예요. 그렇다는 건 뭐예요? 금리가 인하될 때 주가가 폭등한다. 언제 배웠어요? 코로나 때 배웠죠. 코로나 때 전 세계에서 금리 인하가 더 중요하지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에서 금리를 2% 아니 1%까지 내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주가가 미친 척하고 올라가요. 그때 9만 전자를 달성을 했었죠. 그런데 여러분들 뭐야? 금리를 다시 인상하고 나니까 주가가 옆으로 횡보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주가가 폭등하기 시작했는데 이 이벤트가 언제 나온다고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잠자는 새벽 3시에 발표가 될 거고요. 이 엄청난 소식이 만약에 금리 인하가 된다라고 하면요. 우리나라 주식시장 내일 정말 떡상을 할 겁니다. 이거 너무너무 중요한 얘기고요. 두 번째는 뭐예요? 만약에 금리 인하 발표가 안 된다, 좀 더 이따가 하겠다라는 소식이 나온다면 지금까지 올라갔던 물량이 다 차익 실현 물량으로 나올 수 있다라는 점, 이 부분은 알고 계셔도 우리 한화오션을 가지고 있는 여러분들 내일의 대응이 너무너무 그렇습니다. 쉬울 수 있겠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금리 인하 때문에도 여러분들 차익 실현이라는 선택권을 가지고 결국엔 주가가 폭등을 했죠. 그러니까 이런 폭등 구간에 매도를 하면서 잠시 뒤로 머물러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준 오늘의 수급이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는 더 한 발 나아가서 한화 임팩트 파트너스가 최근에 블록딜을 통해서 1.4조 원의 규모를 매각을 했어요. 그런데 이 주체를요, 받아준 사람이 해외 기관이에요. 아, 이건 무슨 말이다.
여러분들, 외국인들의 큰 손의 입장에서 지금 뭐 우리 이자도 중요하지만 결국엔 이 임팩트 파트너스, 결국 한화 계열사예요. 한화 계열사의 대주주가 이 지분을 매각하고 나갔다는 건 결국엔 뭐예요? 그리고 그냥 한화의 어떤 그룹사에서 매수를 해준 게 아니라 그냥 일부 그냥 아무렇지도 않은 해외 기관에서 매수를 했다는 건 뭐예요? 결국 매도하고 도망갔다. 아, 현금이 필요하구나 라고 하는 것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부정적인 해석이 깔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아, 그룹 내부에 자금 압박이 지금 많아지고 있구나 라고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최근에요, 미국의 마스가 프로젝트가 뭐예요? 결국엔 우리나라 조선업을 지금 사상 신고가로 올려준 대형 프로젝트입니다. 그런데 이 대형 프로젝트가요, 그냥 마스가 프로젝트 그냥 말만 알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실제 중요한 건요, 대미 미국에서 우리한테 투자를 해주는 거예요. 어떻게? 미국의 조선업을 살리기 위한 부흥운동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미국의 이 조선 부흥운동이 교착 상태에 빠졌습니다. 결국엔 이 투자 펀드가 들어오지 않는다면 우리나라 조선업 이젠 끝날 수밖에 없어요. 결국엔 이 협상이 지연될 경우에 1,500달러 무려 5천억 달러의 배분이 불투명해져요. 그렇다는 건 뭐예요? 한국 기업들이 자본을 투입해서 지금 엄청난 조선소를 짓고 있고 엄청난 투자를 하면서 기술 개발을 하고 있는 게 다 물거품이 돼버릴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어떤 리스크가 발생이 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한화오션은 이미 막대한 설비 투자가 진행되고 있는 미국의 독보적인 MRO 시장을 공략하고 있는 그런 기업으로서 추가적인 자본 투입을 한다. 그런데 마스가 프로젝트에 대한 어떤 지원이라든가 마스가 지원법에 대한 우리 한국 정부에 대한 지원을 못 받는다? 말도 안 된다. 그죠? 그렇다는 건 LNG 운반선, 해양 플랜트, 초대형 선박 이런 굵직한 발주 계약도 지연이 될 수도 있겠구나 라고 하는 소식 속에 주가가 다시 한번 반납할 수 있다라는 이런 것들을 깔고 외국인들은 굳이 이런 엄청난 소식 속에 불확실성에 베팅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일단 수익이 나니까 수익을 일단 챙기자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아, 그럼 나도 이제 매도해야겠다. 큰일 났다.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생각하신 분들, 그렇습니다. 지금 여러분들께 매번 말씀드렸지만 투자를 한다라는 건 뭐예요? 주가 상승에 큰 모멘텀이 된다. 그런데 이 투자라는 게 뭐예요? 한화오션이 투자하고 있는 엄청난 투자가 결국엔 뭐 부동산 투자, 주식 투자 이런 겁니까? 아니죠. 조선업에 대한 정확한 투자예요. 그런데 이 조선업을 어디에다가 투자를 미친 척하고 하고 있냐는 거죠. 그렇습니다. 최근에 한화 임팩트가 발표를 했습니다. 1.4조의 확보 이유가 결국엔 미국 투자와 차입금 상환인데 단순 차익 실현이 아니에요 라고 하면서 미국 시장에서 초격차 확보를 위한 자금을 재배치하는 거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한화가 한국 시장, 사실상 한국 시장 수주가 0입니다. 이거 알고 계셔야 돼요.
미국에서 승부를 본다는 메시지고, 이 엄청난 메시지는 국내에서 현금화를 하고 미국에서 자금을 투입하고 글로벌로 판을 키우기 위한 전략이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초대형 승부수 실조 투자가 미국으로 들어가면서 장기적인 군함까지 노리고 있기 때문에 결국 마스가 프로젝트와 마스가 지원법에서 또 가장 큰 수주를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기업을 자리매김하고 있다. 결국 무슨 말이냐면 그렇습니다. 여러분 잘 들으세요. 뉴스를 기억을 하셔야 돼요. 신규 도크, 암벽 착공, 발주 계약했습니다 라는 소식 아니면 블록 어셈블리 공장 설계나 발주가 들어갔습니다. 아니면 연 20척의 로드맵이 나왔습니다 라고 하는 뉴스가 나온다면 결국엔 뭐예요? 미국 공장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삽을 뜨고 있는 게 확실해졌다. 그렇다는 건 뭐예요? 주가의 폭등을 부를 수 있겠다라고 하는 것. 거기다가 마스가 프로젝트 사실상 잘 진행될 수밖에 없겠죠. 왜? 대한민국 이재명 정부가 사활을 걸었습니다. 결국엔 이 조선업의 카드를 미국에서 받아줬고 미국은 우리나라만 가지고 있는 기술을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유일하게 러브콜을 보냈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엔 지연이 되고 협상이 결과가 막 되고 있지만 결국 안정적으로 될 수 있다는 점, 그러면 그때부터 추가적인 주가의 랠리가 다시 한번 시작된다라는 점을 알고 투자하신 분들과 모르고 투자하신 분들의 계좌 차이가 어마무시하게 날 수밖에 없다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오늘 영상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아직까지도 이런 내용들도 모르고 지금 주가를 대응하신다면 이런 캔들 하나 나오더라도 불안할 수밖에 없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밤새 지새우는 그런 여러분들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여러분들께, 어려워하신 분들께 다시 한번 추가적인 매수 타점이라든가 수익을 극대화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 실시간 소통방을 열었고요. 우리 여러분들 그곳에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010-8115-5111 한화오션 혹은 기회라고 문자 남기시면 제가 우리 소통방 참여를 이렇게 도와드리면서 결국엔 가장 중요한 한화오션의 적극적인 대응을 좀 도와드리고 있는데, 한화오션 같은 경우 여러분들과 함께 뭐 9월, 8월 뭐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렸고요. 우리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요, 2024년 7월부터 여러분들과 우리 같이 잡으면서 한화오션 수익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2024년 7월이라면 바로 이렇게 옆으로 횡보할 때요. 이때 잡았다면 아, 나도 아마 600% 정도의 수익 구간일 텐데 라고 생각하신 분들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도 대응 확실하게 하시면서 수익 극대화하고 싶다 라고 생각하신 분들 이 기회 잡으시면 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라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어떻게 만들어 나가고 있다? 결국 수익을 극대화하려면 계좌가 차곡차곡 쌓아나가려면 딱 한 가지, 대장주를 잡아야 된다. 우리나라 시장 지금 너도 나도 없이 올라가지만 결국 대장주들이 더 좋은 수익 구간을 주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게 도움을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 매도 대응하면서 오늘은 어떻게 했어요? 오늘 두산퓨얼셀 여러분들과 함께 신고가 돌파하는 종목 딱 가져가면서 우리에게 18% 수익 구간을 안겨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이뿐만이 아니라 LNF는요, 최저점에서 매수했습니다. 9월 5일날 최저점에서 매수하면서 무려 27%라는 수익 구간 여러분들과 함께 챙겼고요. 이뿐만이 아니라 우리 9월 16일 어제 같은 경우에는 SKC로 10% 수익 구간 챙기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이뿐만이 아니라 일동제약 같은 경우에는 20% 수익을 챙기면서 비중 10% 축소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실질적인 기회, 그리고 하루에 딱 한 종목에서 두 종목 대장주들 공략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으니까요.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걸로 꼭 만드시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아직까지도 안 누르신 분들 계신다면요. 네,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요, 영상 제작에 너무나도 큰 힘이 됩니다. 1초면 되니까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고요. 영상 끝까지 보시게 된다면 수급 기반의 실적 기반의 기회주를 지금 바로 공개한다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분만 더 집중하셔서 이 종목 꼭 가져가시고 여러분들 계좌에 큰 도움이 되는 우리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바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만 알 수 있는 고급 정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데, 오늘 이 살펴본 종목 외에도 여러분들 주목해야 될 히든 종목은 제가 계속해서 강조시켜 드리지만 우리나라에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이 종목은 투자자산 운용사인 제가 진짜로 주목하고 있는 히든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숨겨진 가치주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 가지고 왔는데, 이 종목은요, 겉으로 보기엔 굉장히 조용합니다. 뉴스도 없고요, 공시도 별다른 게 없습니다. 그게 바로 가장 좋은 종목이라는 말씀이죠. 그런데 기관이 8주 이상 연속 매집 중인 걸 확인했고요. 특정 투자조합이 수량을 틈틈이 늘려가고 있는 게 포착이 됐습니다. 바로 여러분들 가치주, 실적주, 매집주 이 세 가지의 삼죽 매력을 여러분 느낄 수 있는 종목인데, 제가 힌트 좀 바로 드리겠습니다. 바로 낮은 PER, 5배도 안 되는 저평가 상태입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높은 성장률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자신감을 내포하고 있는 종목인데, 이 종목은요, 2024년 실적은요, 전년 대비 72% 이상 성장한 종목입니다. 거기에다가 안정적인 수익으로 이번에 높은 성장률을 기록했지만 3년간 흑자 유지를 하고 있고 꾸준한 배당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안정감을 대폭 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이런 기업이 매력적인 진입점이 나온 상태인데 고점 대비 60%나 하락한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히든 종목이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거든요.
무엇보다도 이 종목은요, 최근에 기관의 조용한 매집 신호를 제가 포착했다고 말씀을 좀 드렸고, 특정 투자조합이 지분을 꾸준히 확대 중이다. 바로 사모펀드, 49인 이하의 사모펀드가 들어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 무엇보다도 최근에 사외이사는 선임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 사외이사의 파급력이 엄청나게 클 수 있겠다. 이를 통해서 자사주 매입까지 예고하는 움직임도 포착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걸 포석이라고 봅니다. 누군가 일정 가격대에서 물량을 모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확실한 흔적들이 보이고 있거든요. 실제 펀더멘탈 또한 여러분들 컨센서스가 지속적으로 향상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컨센서스가 뭐예요? 예상되는 매출이 올해 2분기만 해도 또다시 매출의 고점 돌파가 예상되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투자자산 운용사로서 이 히든 종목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이 종목은요 단순히 테마 종목이 아니라 펀더멘탈 기반으로 시장에서 다시 재평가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과거에 여러분들 우리 유일로보틱스, 한국카본, 서연이화와 같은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실제 초기에는요 다른 종목에 밀리기도 했고요. 기관이 실적 개선으로 엄청난 매집 통해서 큰 급등을 했던 종목이 바로 한국카본이었고요. 조용한 기관의 매집 이후에 재평가받은 대표적인 사례로서 서연이화도 바닥에서 무려 400%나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런 종목들도 제가 오늘 말씀드린 히든 종목처럼 처음엔 다들 조용했지만 그 흐름을 먼저 캐치하신 분들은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종목은요 지금 수급이 조용한 상태입니다. 정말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에게만 여러분들께 따로 안내해 드릴 예정입니다. 이 종목은 단기 테마주가 전혀 아니라 가치 투자를 통해서 여러분들 큰 성장을 도모해 볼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요. 따라서 이 기회주는요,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선제적인 정보와 전문적인 분석, 그리고 여러분들이 시장이 알아차기 전에 투자 기회를 선점할 수 있는 기회, 거기에다가 재평가 과정에서 여러분들도 투자 수익에 대한 창출을 할 수 있는 이 기회주, 히든 기회주를 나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여러분들은요, 지금 영상을 본 여러분들은 기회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여러분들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요? 바로 기회주라고 제 번호입니다. 010-8115-5111 문자 발송해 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 코드와 함께 분석을 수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다가 종목 분석과 수신을 통해서 투자 전략까지 안내해 드리고 있는데, 최적의 매수 타이밍과 투자 전략을 저의 매수 매도 타점을 여러분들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따라서 기관이 조용히 담는 종목, 그리고 실적, 수급, 가격까지 삼박자가 고루 갖춰져 있는 이 종목, 숨은 가치주로서 기회주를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여러분들에게만 드리는 히든 종목, 그러니까 선물을 어떻게 받아보신다고 말씀을 드렸죠? 바로 이렇게 기회주라고 010-8115-5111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도 받아볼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정보는요, 먼저 아는 사람이 이깁니다. 그런데 이 영상을 본 지금 그 기회를 여러분들 먼저 잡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강력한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투자자산 운용사, 여러분들의 계좌지킴이, 주식의 재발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